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아이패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아이패드 육 세대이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애플 펜슬이랑 이 로지텍 블루투스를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주로 사용하는 건 한 다섯 개 정도가 있어요. 유튜브나 티빙 등으로 영상을 보는데 이제 제가 좋아하는 영상이나 꼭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면 아껴뒀다가 아이패드로 보는 편입니다. 특히 밥 먹을 때나 운동할 때 유튜브나 강의 시청을 할 때도 이렇게 큰 화면으로 보는 게 좋아서 아이패드로 영상을 시청하고 있어요. 좀 글을 읽는 것입니다. 먼저 신문 읽기입니다. 저도 신문은 항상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꼭 읽으려고 하는 거는 이 경제 뉴스입니다. 경제 뉴스만큼은 그래도 매일 읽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아이패드로 읽을 때 가장 좋은 점은 듀얼 모니터가 된다는 점인데요. 꼭 해야 되는 이슈들이나 아니면 뭐 모르는 용어 같은 거 그런 거는 일단 읽으면서 옆에 듀얼 모니터를 켜고 정리를 하면서 읽을 수가 있어요. 저는 그래서 아이패드 읽을 때 그 부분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는 신문들을 좀 소개해 드릴 텐데 저는 일단 경제 뉴스는 매일 경제를 읽고 있고요. 아이티 관련된 기사들이 있는 아웃스탠딩도 많이 보고 있어요. 아웃스탠딩은 근데 유료긴 한데 유료로 내서 볼 만큼 아이티 관련된 기사들은 저는 제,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스타트업 관련된 기사를 모아놓은 플래텀이라는, 플래텀이라는 신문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챙겨보는 편이고, 그 다음에 마케팅에 관련된 기사는 오픈에즈라는 곳, 거기도 많이 보는 편입니다. 빅 뉴스들만 모아놓은 그런 어플들도 하나 사용해서 헤드라인만 빨리 읽어보는 편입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추천드릴 앱은 브런치라는 어플이에요. 브런치라는 어플이 일반인들이 작가가 되어서 자기가 원하는 글을 연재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인 어플이거든요. 승인을 받은 사람들이 여러 개의 글을 연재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퀄리티가 좋고 좋은 정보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어떤 걸 검색하실 때 블로그를 찾지 마시고 브런치에 찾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진짜 양질의 컨텐츠들이 진짜 많기 때문에 좀 좋은 정보를 얻기 쉬운 어플입니다. 읽는데 빠지면 안 되는 게 이북 보기. 읽는 것보다 편리함에 있어서는 전자책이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 아이패드는 정말 빠르고 답답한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크레마 사운드보다 오히려, 오히려 아이패드로 이북을 더 많이 읽는 편이에요. 물론 눈에는 확실히 피로도는 아이패드가 좀 더 있는 편이지만 다녔던 학교의 전자도서관을 이용해서 책을 많이 빌려서 보는 편입니다.
음, 그리고 도서관이나 어, 서점에 가지 않아도 당장 내가 읽고 싶은 책이나 어, 원하는 정보를 찾을 때 진짜 너무 편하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북 리더기나 아이패드는 꼭 하나쯤은 들고 계시는 걸 추천해요. 필기하는 이 애플 펜슬을 이용해서 필기하는 용도인데요. 굿노트라는 어플을 사용하는 편이고 저 이렇게 아이패드로 하는 게 생각보다 진짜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필기하다가 필요한 부분들을 바로바로 찾아서 바로 그냥 이어 붙일 수도 있고 아니면 사진을 찍어서 그 위에 필기를 할 수도 있어서 진짜 필기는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그리고 또 진짜 좋은 점, 무거운 책을 항상 다 가지고 다녀야 되는데 오늘 내가 풀 문제나 아니면 오늘 내가 읽어야 될 부분을 이걸로 사진을 찍어서 다녀요. 저는 그러니까 오늘 분량만, 오늘 분량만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다니는데 이걸 찍어서 읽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거든요. 안에 책이 몇 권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효율적으로 들고 다닐 수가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진짜 좋은 점이 프린트를 안 해도 된다는 것. 저는 일단 집에 프린트가 있을 때 항상 뭐 하려고 하면 잉크가 다 떨어지고 맨날 용지 걸리고 그거 하느라 진짜 시간을 많이 보내서 너무 싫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그냥 아, 아예 돈 내고 하자 하면 또 그 거기에 가서 해야 되니까 너무 번거롭기도 하고 시간이 많이 걸리기도 했는데 아이패드 있으면 이제 프린터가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프린트 안 해도 돼요. 이 점은 진짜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네 번째는 편집하기. 무선으로 사진을 옮길 수가 있어요. 근데 아이패드에서도 그 캐논 어플이 깔려 있어서 카메라와 아이패드로 바로 연결해서 사진을 옮길 수가 있거든요. 이제 일단 카메라로 찍은 영상들이나 사진들을 아이패드로 바로 옮겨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진들과 영상들을 통해서 아이패드로 편집을 할 때도 많은데요. 자막 퓨전을 가지고서는 이제 컷 편집하고 자막을 달고 뭐 그렇게 간단한 정도의 영상을 만드는 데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간단한 영상이나 빨리빨리 편집을 하고 싶은 영상들은 바로 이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많이 하는 편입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아이패드로 하는 각종 취미들이나 이제, 어, 정보들인데요. 먼저 아이패드로 그림 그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뭐 미대생들에게는 아이패드가 필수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이패드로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아이패드로 그림은 전혀 안 그리는 편이고 그림에 그렇게 취미가 있는 편이 아니라서 그 아이패드로 그림을 그려본 적은 아직까지 없어요. 제가 메디방이라는 어플을 사용하고 있는데 저는 이 어플을 피엔지 파일을 따는 데 주로 이용합니다. 어, 이제 애플 펜슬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거나 그림을 적어서 피엔지 파일로 딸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주로 이제 글씨를 따려고 그 어플을 이용하는데 손그림이나 손글씨를 써서 이제 그걸 피엔지 파일로 따면 내가 쓴 글씨나 그린 그림들을 영상에도 올릴 수 있고 사진에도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메디방이라는 프로그램을 주로 영상 편집이나 사진에 올리기 위해서 네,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추천해드리는 거는 악보, 피아노 악보 보기.
저희 집에는 지금 피아노가 없는데 제가 친척집에 놀러 갔을 때 이제 피아노가 있는 걸 보고 그걸 굉장히 쳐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딱 든 생각이 아, 아이패드로 악보를 찾으면 되겠구나 해서 찾아서 이렇게 놓고 쳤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또 제가 아이패드로 하는 거는 가계부 정리를 하는 건데 바로바로 옮겨지는 거는 이제 핸드폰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엑셀처럼 이제 데이터화 시켜서 카테고리화 해야 되는 그런 항목들은 이제 아이패드로 주로 정리를 합니다. 바로바로 들고 다니면서 이제 내가 어떤 뭐 장소 섭외나 뭐 일에 들어가는 그런 비용들을 분류할 때는 이제 아이패드로 주로 하는 편입니다. 네, 제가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하는 거는 이 정도가 있겠고요. 저는 집에서는 거의 노트북을 쓰고 이제 밖에 나갈 때는 음, 항상 아이패드를 들고 다닙니다. 일단 제일 좋은 건 노트북보다 가볍고 배터리가 오래가요. 이렇게 노트북은 심지어 무거운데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서 이제 충전기를 항상 가지고 다녀야 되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더 오히려 더 무거워지고 그런데 이제 아이패드는 가볍고 이렇게 손으로 들어도 될 정도로 가볍고 배터리도 오래가고 충전기도 심지어 굉장히 가볍잖아요. 그래서 저는 들고 다닐 때는 아이패드만한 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아이패드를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어서 산 거에 대해서는 전혀 후회가 없어요. 아마 아이패드를 사고 싶은 분들이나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참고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